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 와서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바울이 선교 중입니다. 예, 사도행전은 일 장 팔 절에서 시작된 것과 같이 성령과 증인되는 삶입니다. 예, 성령으로 충만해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사도들의 모습입니다. 어, 신약 성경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 아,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 어, 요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그 가운데 이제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담당했다라고 하면 아, 바울은 이방인 선교에 진심으로 임합니다. 어, 특히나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터키로 시작해서 유럽 지역까지 당시에 바울이 목표했던 곳은 땅끝은 유럽, 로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의 스페인, 어, 거기까지 가는 것이 바울의 목표였습니다. 예, 그 목표를 이루는데 엄청 힘듭니다. 오늘도 이제 고린도에 있어요. 그가 예, 고린도에 혼자 있습니다. 예, 의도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았는데 어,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그에게 생깁니다. 외롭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고백이 이 장 삼 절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어, 이 바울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도다. 이게 바울의 심정이에요. 예, 바울이 막 용사 같고 정말 힘들 잘할 것 같은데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에서 자기가 어, 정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대요. 예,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 초반의 모습입니다. 어, 그 바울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 하나님은 먼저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예, 혼자 하지 않게 하십니다. 예, 우리가 혼자라는 외로움이 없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고 또 생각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고 정말 하나님 그를 위해서 어, 기도하라고 할 때 그 순종함으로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 현선이가 공연하다가 지금 한 이 주, 이번 주 화요일 날 우리 공연 가, 보러 가는데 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얼마나 <laughs> 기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기도를 안 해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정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누구도 관심이 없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방법입니다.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혼자 하지 않게, 힘들지 않게 위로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아굴라는 또 유대인이에요. 어, 동족 사람을 또 붙여주세요. 어, 그 해외 나가 보면 어, 용형제가 좀 느낄라나 모르겠는데 어, 같은 사람, 같은 고향 사람만 만나도 어, 반가운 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나라 뭐 다 서울 경기 올라와서 살지만 어, 나 전라도야 <laughs> 경상도야 그 사람 만나면 막 좋아하는 것 같이 어, 아굴라는 본토 유대인입니다. 어, 근데 이방인의, 이방 땅에서 동족을 또 만나요. 그 부부를 만나서 동역합니다. 예, 근데 이 부부도 어, 이 고린도의 꿈을 갖고 온 사람이 아니에요. 고린도 드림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이 아니라 오늘 설명이 쭉 돼 있는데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글라디오, 글라우디오, 당시에 이제 총독이고 왕이었던 그가 예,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다 몰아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로마에서 정말 다 몰아냅니다. 예, 막 몰아내니까 어떻게 돼요? 예, 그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도 나중에 그럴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외국 사람들 와서 우리나라에 뭐 땅 사고 논 사고 집 사고 막 그러는데 야, 니네 고향으로 가. 어, 공산주의가 그게 참 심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초반에 중국으로 사업하러 가신 분들이 다 놓고 온 <laughs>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이제 드림을 꿈꾸고 어떤 부자를 꿈꾸고 갔는데 이제 그거를 놓고 막 다 쫓아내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았어요. 예, 그런 심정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집, 부동산, 가구 그동안 많이 구입했던 그것을 다 로마에 뺏기고 나옵니다. 그 상실감과 그 아픔, 그 상처, 그 좌절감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에는 예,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상실감. 우리가 무엇인가를 다 잃었다라는 상실감만큼 우리를 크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예, 그 상실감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 그것을 생각할 때 후회가 남고 내가 왜 그랬을까, 또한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우리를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둘을 만나게 하셔서 위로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 사 절을 보니까 이 고린도는 무역이 성행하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현실 감각은 뛰어났던 것 같아요. 로마에서 살라고 하다가 예, 안 되니까 이제 무역이 성한 곳에 가가지고 예, 거기서도 그냥 놀지 않고 예, 천막을 만듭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예, 바울이 그곳에 취직한 거예요. 알바생이 되었어요. 예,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왜 천막을 만드냐면 예, 우리나라도 예, 육이오 때 또 그 육이오 직후에 움막 만들어서 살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기억 전혀 모르시구나. <laughs> 예, 전혀 우리는 우리 세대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잘 곳은 있어야 되니까 이제 움막 저기 남산 같은데 움막 만들었고 해방촌 뭐 여러 군데 예, 모여서 살아요. 예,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잘 살기 시작하면서 집 각자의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때 교회도 참 많이 지어졌어요. 집 짓다가 이제 저 어렸을 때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데 빌라라는 개념이 생겨요. 예, 그 어떤 친구가 우리는 다른 가족하고 같이 산다 그래요. 그래서 뭐 어떻게 같이 살아? 그게 말이 돼? 그랬더니 아, 아, 이 집이 하나인데 그 옆에 빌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니네 집이야? 그래서 참 신기하다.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니까 아파트가 또 나와요. 아파트 건설이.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 그렇게까지 많이 진화를 했지만 과거에는 진짜 어려울 때는 이 칸막이 해가지고 움막 치고 살았습니다. 예, 그거와 같이 이 많이 쫓겨온 이스라엘 민족들이 잠은 자야 되니까 천막을 치고 자는 거예요. 그것이 주 생업이었어요. 먹고 살라고 보니까 예, 바울도 그곳에 가서 일을 생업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예, 같이 하는 그 두 명, 예, 우리 마치 바울은 그 모습이었을 거예요. 예, 하나님이 신학교 가라고 해서 신학교 가서 예, 공부를 하는데 등록금도 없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일하러 간 어, 신학생과 같은 모습, 아니면 또 하나님이 이곳에 복음이 있으니 이곳에서 살아야 된다. 그리고 갔는데 예, 그곳에서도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어, 막히고 또 정말 무너지는 그 모습들, 그것이 오늘날의 어, 지금 바울의 현장의 모습입니다. 이 둘이 만나서 무엇, 무엇을 세우냐면 어, 고린도 교회를 세워요. 이 둘이 만나서 정말 상처받은 바울, 어, 그리고 상처받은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 예, 망해서 만난 두 사람이 두, 아니, 세 사람과 두 무리가 예, 두 만남을 통해서 예, 그 교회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강, 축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볼 때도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전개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과거를 보면 후회가 남고 힘듦이 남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남지만 하나님이 이끄시고 계시는 것이 예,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약할 때 강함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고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그곳에서 교회를 어, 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잘 모르고 또 무지하고 실수하고 또한 판단에 미스가 있을 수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끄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모세가 예, 모세가 지금 오후 예배 때 출애굽기를 보고 있는데 모세가 나와요. 예, 모세가 처음에 탄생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나라의 명령이 아들이 남은 히브리 민족은 죽여라. 왜 그렇습니까? 애굽이 어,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이집트가 그 장정들, 그 많은 인구의 늘어남으로 걔들이 반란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다른 민족이 전쟁을 걸었을 때 안에서 내란을 일으키면 우리가 막을 수 있겠냐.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어, 그들을 수를 줄이는 것이다. 예, 실제로 예, 가장 어, 그런 <laughs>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항상 외국에 대한 입장은 열어놓되 어, 들어와서 이득만 취하려는 것이 아니라 권리, 권리와 의무를 다한다고 하면 그건 참 맞는 방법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이득만 취하려고 하면 거부감을 느끼고 그들에 대한 경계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이, 이 외국 사람들이 백오십만이에요. 예, 총 백오십만인데 예, 이제 오백만까지 금방 늘어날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인구를 안 낳지, 거기에 이제 경제는 발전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일하러 들어오는 경우는 막 많지. 그러니까 오백만까지 금방 늘어날 것이다. 그런데 정말 제가 만나본 특히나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십 년 전에 와가지고 한국 사람 다 됐어요. 말도 잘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도리와 다 하고 살아요. 예, 뭐 중국은 이제 많이 잊었어요. 어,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자꾸 내가 권리는 누리려고 하는데 의무는 안 하려고 하는 거, 그거 같이 위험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정말 그런데 이 민족은 잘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서, 먼저 걱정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마음 가운데 어, 그런 걱정이 생겨요. 그래서 아, 인구를 줄이는 방법 중에 아들을 낳으면 죽이기만 하면, 아들을 낳으면 어, 죽이면 인구가 자연적으로 줄어들지 않겠냐. 어, 그런데 그렇게 한두 세대 가면 멸망합니다. 아예, 아예 뭐 줄어드는 게 아니라 멸망이에요, 멸망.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이 모세를 살리는 거예요. 모세를 살리면서 어머니가 살리다가 이제 강가에 띄우고는 어, 강가에 띄우면서 서서 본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제 그 누이가 가서 서서 봐요. 아까 보니까 다이가 이제 막 에, 재윤이 완전히 챙깁니다. 이쁜 짓 귀여운 짓 해봐. 그러니까 안 해요. 부끄러우니까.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사줄게 해봐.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어, 이 옛날에는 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큰 누나들이 다 키웠겠다 밑에, 어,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무튼 그 누나가 모세랑 굉장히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모세가 떠나가는 것을 봅니다. 지켜봅니다. 어, 그러면서 서서 본다. 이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인생입니다. 예, 지켜보겠다라는 거예요. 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듭니다. 개인에 따라. 어, 저는 이제 목회자로서 목회 요즘 이중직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나와요. 예전에는 우리 아버지 세대는 목회할 때 사모님도 일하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고향교회 목사님, 어, 사모님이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을 그만두고 목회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지금은 사모님은 가능하다. 그런데 이제 목사들 이중직에 대한 문제들이 나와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뭐 일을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런데 그 과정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이 있어요. 어떤 목회자들은 그 과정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 유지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붙드시는 목회자와 하나님이 붙드시는 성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 사명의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그러고 나니 그를 만나고 힘이 납니다. 또 하나의 힘을 불어넣어 주는데 하나님께서 이 좌절하고 있는 바울에게 선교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냥 바울이 그냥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끄셔서 한 거고 하나님이 힘주셔서 한 것입니다. 아, 그 개척을 한 교회가 있어요. 갈, 아, 데살로니가에 개척을 했어요. 그 교회의 삼 장 육 절을 보니까 디모데가 열매를 이야기해요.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이 데살로니가는 유대인들이 방해해가지고 얼마나 교회 개척이 힘들었는지 몰라요.
예, 복음이 오히려 죽으려다가 복음이 전파되기는커녕 죽이려고 하는 거기에서 예, 떠나왔던 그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열매를 맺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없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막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옛날 같으면 선, 편지 쓰시지도 않아요. 성격이 그렇습니다. 제가 목사님 성격을 오래 봐가지고 알아요. 아, 그런데 많이 발전하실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아, 그런데 이 기쁜 소식들이 어, 교회가 세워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고 참 이런 모습들이, 예, 이런 열매들이 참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예, 복음 증언은 사람의 지식과 논리에 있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이 또 열매를 거두는 것은 우리가 못 거둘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저 사람을 정말 위해서 기도하고 또 복음 전도하고, 그런데 어쩔 때 뭐 오랫동안 못 만났는데 막 다른 데 교회 가 있고 또 여기저기서 신앙생활하고 있고 그런 경우도 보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과 실패는 우리의 기준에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고린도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도다. 예, 이런 격려와 위로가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 목회자나 선교사들이나 성도들이 가장 누려야 될 힘을 얻어야 될 것은 많은 하나님의 열매를 보면서 힘을 얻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열매와 성장을 보면서 힘을 얻습니다. 한 사람이 성장할 때 우리가 조언을 하고 우리가 아 이제 투덜대는 걸 좀 멈추십시오. 그러니까 막 투덜대는 게 멈춰져요. 아 그러면서 기쁨이 누려집니다. 아 역시 말을 하면 되는구나. 이 뿌듯함이 있어요. 예, 이 또 어떤 사람이 헌신하며 충성한 모습으로 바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천하를 주고도 얻을 수 없는 기쁨이 그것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사마리아를 통행하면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사역이 거의 없는데 요한복음 사 장에 있어요. 이제 밑에 제가 이스라엘을 볼 때는 도가 세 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위에가 갈릴리 도의 시골입니다. 아, 중간에 사마리아 도는 거의 가지 않아요. 그래서 몰라도 돼요. 밑에 예루살렘 어, 그 도. 예, 그래서 그 이스라엘은 총 도가 세 개가 있어요. 예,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도, 유대도 중에 예루살렘 어, 수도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제 갈릴리 도에 있는 뭐 갈릴리 도에는 가버나움이라든지 가나라든지 여러 도시들이 있어요. 왔다 갔다 할 때 사마리아로 안 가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 예, 하나, 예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사마리아로 가요.
예, 사마리아로 가는데 예, 거기서 여인을 만납니다. 여인을 만나면서 대화를 해요. 그러면서 내가 네가 예수님이 참 메시아인 걸 알겠다. 어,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서 그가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제자들이 먹을 거를 구하러 갔다가 오하면서 어, 예수님이 어, 예수님에게 물어봐요. 이것 좀 같이 드시자고. 그랬더니 나는 배부르다. 그러니까 누가 음식을 주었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어, 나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양식이 내게 있다. 그 여인이 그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받고 또한 새로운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배부르다라고 예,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런 양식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저한테도 그 양식이 있어요. 예, 우리 성도님들이 성장을 이룰 때, 하나씩 발전을 해갈 때, 말씀으로 변화될 때, 말씀으로 분별력이 뛰어날 때, 말씀으로 구원의 역사를 받아들일 때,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뜻을 발견하고 또한 나아갈 때, 그 역사를 바라볼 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한 단계 성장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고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유대인들에게 고생고생하면서 때리고 막 죽이려고 하고, 그런데 그 데살로니가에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것을 본 바울이 또 하나의 위로를 얻습니다. 동역자로 위로를 얻고 열매를 통해서 위로를 해요. 어, 그런데도 고백 가운데 바울이 고백이 구 절이에요. 예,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예, 구 절, 십팔 장 구 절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예, 바울의 마음이 어때요? 아직도 두려움이 있고 침묵이 있습니다. 바울이 두려움이 없고 침묵이 없는데 하나님이 예, 그렇게 위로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예, 그에게는 감추어진 두려움이 있어요. 사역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다. 불안과 초조가 있어요. 예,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명을 이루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초조가 있는 것은 아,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예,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인생을 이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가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어떤 분이, 어떤 사모님이 고백을 하더라고요. 대전에 계시는데 섬에 이제 설교를 하러 주말마다 가요. 예, 주말마다 가면서 예, 그 섬에는 몇 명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목회자가 없어요. 아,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의 시야를 보는 거예요. 예, 요즘 많은 교회들의 어, 교세는 무엇으로 결정됩니까? 성도수와 돈이잖아요. 그런데 예, 많은 그런 시야를 느껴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어, 예배하고 하나님을 원하시는 뜻이 있다라고 할 때 어, 그거는 실패한 목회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아멘이세요. 예, 바울의 두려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그 과거의 과거의 흔들림과 내적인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예, 고난과 괴로움이 있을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훼방도 있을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오늘 바울이 느끼는 것은 두려움과 침묵하지 말고 말아라. 그런 감정들이 그 내로 있어요. 예, 과거에는 많은 두려움, 핍박들, 그리고 과거에 대한 상처, 아픔들, 그리고 외적으로는 그를 핍박하고 그를 몰아댈 것 같은 여러 가지 환경들이 그에게 있습니다. 예, 그 가운데 많은 두려움이 있고, 아, 선교에 또한 어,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의 지금 현재의 모습은 어, 무엇 때문에 그래요? 예, 그 선교의 실패와 성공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갈등들이 생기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사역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어떤 전도주의를 걸치면, 예, 옛날에 전도하거나 또 전도주의를 하거나 하면 성도들이 자꾸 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막 도망가고 저기 가고 없어지고 나타나지 않고 힘들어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참 많이 봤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의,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거고, 예, 그 결과는 하나님에게 맡기는 인생을 살아가는 능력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 역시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예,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중에 가장 또 위대하게 사역했던 엘리야, 예, 그 아합 시대, 가장 어둠이 심하고 힘든 시대, 그곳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웁니다. 어, 이기고 승리하고 나서, 예, 그 이세벨이 죽이고자, 최고 권력자인 이세벨이 죽이고자 하니까, 예, 힘들고 어려웠고 쓰러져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 그곳에서 하나님의 격려가 일어납니다. 어, 십 절을 보니까 예, 그 빨간색 예수님의 격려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예, 그 예수님의 위로가 우리 가운데 넘치는 인생 사는 우리의 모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관심은 영혼 살리는 곳에 있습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있습니다. 예, 성공한 인생이냐 실패한 인생이냐는 우리가 바라볼 수 없는 거예요. 예, 멀리 떠나와서 예, 오지 제가 용 형제를 보니까 과거에 이십 년 전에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수준도 비슷해요. 예, <laughs> 이십 년 전, 예, 그 이십 년 전에 서울에 이불 한 채 들고 올라와 가지고 고시원에서 방, 조그만 방에서 살면서 아, 그래도 정말 즐거웠어요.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어가지고 뭐 어떤 안정화가 되겠냐, 또 뭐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겠냐, 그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젊었을 때, 청년 때 많이 하는 고민들일 거예요. 예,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예, 열매가 있는 것인가? 그런데 보면, 과거를 보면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이끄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예, 그 고린도 교회 결국은 예, 그 고린도 교회 하루도 있기 힘들었고 지쳐서 왔던 그 고린도에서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을 사역을 해요. 네, 꽤 오래 있었습니다. 사역 중에 엄청 오래 있었던 사역이에요. 예, 십일 절을 보니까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예, 그것이 바울이 예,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모습이에요. 그곳에서는 은사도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고린도서 예, 우리가 제가 주의 만찬 읽을 때 십이 장 읽은 것 같고, 어, 그리고 사랑장 십삼 장, 어, 그리고 뭐 은사장, 은사장 그러면서 계속 나아가는 것이 고린도서예요. 예, 고린도 은사를 이야기할 때 고린도서를 빼지 않습니다. 예, 고린도서를 보니까 십이 장에 또 십사 장에 어, 은사들이 나오는데 앞뒤로 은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요. 예, 그들에게 은사가 이렇게 많은 것입니다. 예, 그 열매도 많고 은사도 많이 나타나는 고린도 교회. 예, 그 하루도 있기 힘들 정도로 처음 마음은 그랬지만 아, 그곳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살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고 많은 열매를 보았던 그 교회, 예, 그것이 바울의, 아, 바울을 하나님이 이끄셨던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예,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만 기억할 수만 있다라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역사를 이끌고 나가는 인생이 되실 것입니다. 예, 과거를 바라보면 지금은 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의문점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으실 것입니까? 뭐 어떤 쓰임을, 어떤 지금은 정말 의문점이 있고 물음표가 있고, 예, 정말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인생일 것이지만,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붙들고 쓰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그것만 바라볼 수만 있다라고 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얼마나 흔들림과 두려움은 이겨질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뛰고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이끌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자로 살아가는 은혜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의 무엇가에 우리의 시야의 성공과 실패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능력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알고 계시고 이끌어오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 시야를 바라볼 때 우리의 인생이 성공이냐 실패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내 힘이 들어가서 그러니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